Boolini Talk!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주택임대차보호법 무엇이든 물어멍! 오늘 무엇이든 물어멍 시간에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관련해서 자주 나오는 질문들에 대해서 Q and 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올해 주택임대차 보호법이 개정되었는데 이 개정된 사항 중에서 쟁점이 되었던 부분이 계약갱신 요구권이에요. 이 계약갱신 요구권을 대체 언제부터 쓸 수 있는지, 언제까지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기존 세입자 멍군이와 그리고 집주인 멍순이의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멍군이의 기존 계약은 올해 십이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전세 계약이 만료된다고 해요. 그러면 멍군이는 대체 언제까지, 적어도 언제까지는 집주인에게 저 전세 계약 갱신해주세요 얘기를 해야 될까요? 올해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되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육 개월에서 한 달 전까지만 그 갱신을 해달라고 요구를 하면 됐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 법이 개정되기 전이었다면 멍군이는 멍순이에게 한 달 전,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 이전에만 어, 저 갱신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법이 개정이 되었죠. 그러면서 십이월 십일 이후에 계약이 새롭게 만들어지거나 갱신되는 계약의 경우에는 두 달 전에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법문구대로 정확하게 얘기를 해보면 계약 만료일에 이 개월 전에 해당하는 날에 영 시 전에는 임대인에게 제가 계약을 갱신하겠어요 하는 의사가 도달돼야 됩니다. 방금 전에 의사 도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그러면 집주인에게 대체 계약갱신 요구권을 어떻게 청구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행사를 해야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기존 세입자 멍군이가 집주인 멍순이에게 어떻게 의사표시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법적으로 제약을 두고 있진 않아요. 내용증명 우편도 상관없고 전화, 이메일 상관없어요. 심지어 카톡도 가능해요. 그렇지만 이 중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소송을 최소한으로 만드는 이 내용증명 우편의 방법이에요. 요즘 전세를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전세를 주는 임대인이 훨씬 더 갑의 위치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집주인이 요구하는 대로 계약서에다가 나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지 않겠어요 하고 사전 약정을 하자고 요구를 했다고 해요. 그러면 자기는 전세를 구하기가 힘드니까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이 사전 약정에 사인을 했어요. 그럼 이때 어떻게 돼야 되죠? 이 사전 약정이 의미가 있나요? 자, 우리 멍군이와 멍순이의 사례에서도 멍군이가 전세 계약을 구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멍순이가 요구하는 대로 사전 약정에 사인을 한 거예요. 나 김멍군은 전세 계약 갱신 요구권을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효력이 있다고요? 없다고요? 지난 시간에 우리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편면적 보호법이라고 했어요. 임차인을 편애하는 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입자에게 인정되는 권리를 배제하는 약정은 무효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 십 조를 참조해주세요.
그런데 아까 전에 멍순이와 멍군이의 사례에서 멍순이가, 이 집주인 멍순이가 나 그냥 내가 살래 하고 거주 목적을 이유로 해서 갱신을 거절했다면 어떨까요? 사실 이렇게 실거주 목적이 분명하다면 멍순이는 정당하게 멍군이의 갱신 요구를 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의무 거주 기간인 이 년만 채우고 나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허위였어요. 그런 경우에는 멍순이는 멍군이의 손해배상을 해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경우는 어때요? 임대차 계약을 최초에 체결할 시점에는 일 년만 살겠다고 체결을 했는데 살다 보니까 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년 살고 싶어요. 이렇게 갱신하고 싶으면 그게 가능할까요? 주임법에서 얘기하는 이 년 미만의 거주기간은 곧 이 년으로 보기 때문에 이 년 미만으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이 년은 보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도 이 년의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전 육 개월에서 이 개월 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주택임대차보호법이 개정된다는 소식을 듣고 그 주임법이 시행되기 직전에 오 퍼센트 넘게 임대료를 받는 증액에 합의를 한 경우에는 어떨까요? 법 시행 전에 이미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상 증액해서 계약을 연장하는 합의가 있었다고 하더라도 이 법에 따라서 세입자는 여전히 계약갱신 요구권을 사용해서 오 퍼센트 범위 이내로 줄이는 계약을 합의를 할 수가 있는 거죠. 또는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계약을 그대로 유지하고 나서 그 계약이 종료되는 시점에 갱신 요구권을 다시 써서 오 퍼센트 이내로 조정을 하고 나서 이 년을 연장해서 살 수도 있어요. 새로 개정된 계약갱신 요구권에 따르면 임대료가 오 퍼센트 이내로만 조정이 될 수 있다고 하니까 전세금을 확 올리지 못하는 집주인 입장에서는 전세보다 월세가 더 매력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자기는 분명히 전세 계약을 하고 왔는데 어느 날 집주인이 전세 말고 월세로 합시다 이런 요구를 받았다고 해요. 그럼 이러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죠? 만약 집주인 멍순이의 이러한 전세에서 월세의 전환 요구에 임차인인 멍군이도 동의를 한다면 임차인의 동의가 있었으니까 법정 전환율을 적용을 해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임차인인 멍군이가 난 절대 월세를 낼 돈이 없어 그렇게 동의를 하지 않았다면 어때요? 절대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러면 먼저 말씀드렸던 법정 전환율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리 법문구에 따르면 법정 전환율이란 보증금의 전부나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는 경우에 있어서 십 퍼센트나 아니면 기준금리 현재는 영 점 오 퍼센트죠. 플러스 삼 점 오 퍼센트를 한 것 중에 낮은 것을 적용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법문구의 수치로만 봐서는 잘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예시를 한번 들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만약 여기에 보증금 오억 원짜리 전세가 있어요. 이 전세의 집주인이 어느 날 갑자기 월세를 받고 싶다고 요구를 할 때 어느 정도 금액까지 월세를 받을 수 있느냐. 만약에 보증금 오억을 보증금 삼억과 월세 육십칠만 원으로 바꾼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보증금을 이억으로 하는 대신에 월세를 더 받겠다 하면은 월세가 월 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질문이에요. 그러면 어떤 임차인이 만약에 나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청구를 했지만 어, 어쩌다가 이 년을 다 못 채우겠어요. 그럼 이때에는 무조건 이 년을 억지로 살아야 되나요? 임차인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의 요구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의사표시가 전달되고 나서 임대인이 그 통보를 받고 나서 삼 개월은 지나야 효력이 발생한다는 점 주의해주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실 부분은 아무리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했다고 하더라도 계약이 만료되기 전이라면 삼 개월에 한해서는 임대료를 계속 납부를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오늘 주택임대차보호법 뼈가 되고 살이 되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을 가져봤어요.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